내가 거기서 누구를 만났는가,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내가 어떤 영향을 받았는가. 그래서 그분을 때로는 그분이 뭐 선생이란 직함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우리를 만날 수도 있지만 그분이 우리들의 선생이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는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아버지가 저의 선생이었어요. 아버지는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또 아버지는 그 인생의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일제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일본어도 잘하시고 또 중국에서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중국어도 잘하시고 또 기술자였기 때문에 뭐 목수일이라든지 뭐 이렇게 고치는 일에 또 능통해서 제가 뭐 이렇게 고치는 일이 있으면 꼭 아버지에게 가서 배우곤 했는데, 예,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스승일 수 있고요. 어머니는 늘 성경을 어렸을 때는 잠들게 하기 위해서 읽어주시고 나이 들어서도 성경을 가르쳐 주신, 어머니는 성경 교사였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가정에서 아, 내가 성경을 가르쳐 주시는 어떤 분을 만났구나. 그 만남, 어떤 친구를 만났구나. 그런 만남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왜 저 사람 만났구나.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이제 교사 생활을 이제 교회 생활을 했으니까 뭐 중학교 반사, 초등학교 반사, 중학교 반사, 고등학교 반사 이렇게 하면서 쭉 이렇게 하다가 어떤 순간에 딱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 아, 나는 저 사람에게 지식을 가르쳐 주기 전에 내가 저 사람의, 내가 저 자녀의, 내가 이제 부모 입장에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저 자녀의, 또 우리가 이제 뭐 목회를 하게 되면 목사와 교인 간의 그런 관계라든지 그런 것 속에서 <clears throat> 제가 뭐 그렇게 뭐 많은 영향을 줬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은 혹시 좀 다르게 봐줄 수 있다면, 저를 좀 다르게 봐줄 수 있다면 한 가지 다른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뭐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내 상담의 대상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내 상담의 대상. 그러니까 이게 아들이 왜 아빠한테 반말해 이런 대상이 아니라 아빠가 아들을 대할 때, 아, 네가 살기 힘들고 외로우니까 그렇게 하는구나. 그리고 그를 치유해 줄 수 있는 상담의 대상. 그러면 그 아들, 딸은 나에게 영원한 스승의 직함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는 나의 스승이셨어. 근데 아버지는 깡패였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잖아요? 엄마는 맨날 신경질만 부려. 그러면은 빨리 시집 가고 싶어. 그래서 이제 20대 초반에 결혼 애들이 나오는 거죠. 이야, 집을 도망가는 결혼. 예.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의 스승이 되지 못한 거죠. 스승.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서 그런 만남을 통해서 스승이 되어줘야 되는 거죠. 예. 스승이 되어줘야 되는데, 잘못된 스승도 있죠. 예, 잘못해가지고 내가 너의 스승이다 그래놓고 뭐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받아가지고 조합원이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뭐 이 구원판지 뭔지 거기서 나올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나오면은 자기네가 담보 쓴 걸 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인 줄 알았더니 사기꾼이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그 성경에 보면요, 그 디모데 후서에 보면 그 너는 남편에게 가서 조용히 배우라. 그러면 훌륭한 부인은 누구냐 하니까 자기 남편을 삽으로 든 사람이 훌륭한 부인이에요. 아니 남편이 나보다 공부도 덜 할 수 있고 나보다 어릴 수도 있고 또 가족의 배경이 아우 나는 그래도 딸로 자라면서 나는 예수를 몇 대째 믿는 집안에서 근데 시집을 가보니까 남편이 이제 믿기 시작한 사람이니까 성경적으로 나보다 딸릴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우리끼리만 얘기지만 여자가 더 똑똑합니다. 사실은 우리끼리만 얘기지만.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얻을 때 자기보다 나이 좀 많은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원래 여자가 조숙하잖아. 예, 조숙하잖아. 근데 그런 여자는 현명한 여자가 아니에요. 자기 남편을 스승으로 모셔야 현명한 여자라니까. 분명히 남편에게 내가 갖지 않은 어떤 재능을 하나님이 주시고 또 그 남편이 가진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걸 자꾸 생각 안 하려고 그러시는데 그걸 생각하고 그분에게서 그걸 자꾸 배워야 된다는 거죠. 배워야 돼. 예. 예, 제가 목회를 네 번째 하고 뭐 30년 가까이 했으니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당회를 열면은 얼마나 그 장로님들이 나를 갖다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나는 항상 그 장로님들 앞에서 나는 당신의 선생이다 그런 생각을 늘 하고 마음속으로 뭐 그분이 나에게 선생님이라고 말해주지 않다. 요즘에 그 PD 수첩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선생된 자 목사는 정직하지 못했고 그렇다 그래서 그를 막 MBC 방송에 고발하고 세상에 저런 말거리를 꺼내는 사람은 그 마음에 선생이 없는 사람이고 참 둘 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 오 목사님 만나면 목사님 이 사람은 당신의 제자가 아닙니다. 이분들은 옥하는 목사님의 제자입니다. 나오십시오. 개척하십시오. 난 그러고 싶어요. 왜냐하면 당신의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를 향해서 논문 문제 그런 문제는 그냥 피상적인 문제고 나는 당신의 제자가 아닙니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이 저에게 막 대든다면 저는 가만히 있어요. 그렇지만은 너는 내 제자가 아니구나. 전 그 생각밖에 안 해요. 그러면서 회개해요. 내가 왜 하나님 저 사람의 스승이 되지 못했을까요? 저는 회개해요. 내가 자숙하겠습니다. 내가 저 사람의 스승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찬가지. 자녀들이 여러분들 대들면 왜 대들까? 이 새끼가 아버지 대들어! 가가 아니라 나는 너의 스승이 되지 못했구나.
내가 너를 30년 키웠는데 넌 아직 내 제자가 되지 못했구나. 그리고 걔를 놓고 다시 성경 공부를 시작해야 돼. 창세기부터 야 공부하자. 공부를 가르치다 보면 이제 아들한테 화 못 내는 거야. 성경 공부를 안 가르쳐줬으니까 아들에게 화를 내지. <laughs> 그런데 요즘에 이 법에 보면 어떤 사람 사진 찍어서 카파라치 하면은 50만 원 준다. 무슨 선거할 때 누가 무슨 받는 걸 보면은 100만 원 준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안 좋은 법이에요. 왜냐하면 옆에 있는 사람을 자꾸 고발하게 만들거든. 그러면 내가 100만 원 필요한데 아빠가 선거운동 하시는 분에게서 얼마 받았다면 아빠를 고발할 거야? 왜? 100만 원 필요하니까 고발하고 100만 원 받아야지. 이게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사회가 자꾸 어떤 고발 문화가 생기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사람을 고소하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뭐가 없어지냐? 선생이 없어져, 선생이. 자꾸 선생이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은 내 선생이야. 그리고 난 저 사람처럼 살아야지. 저 사람처럼 살아야지. 우리 교회 이제 개척한 지 얼마 안 돼서 당회가 없지만, 이렇게 당회가 있으면 특이한 장로님들이 저를 굉장히 이상하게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잖아요. 그럼 저는 설교 중에 막 까고 싶어. <laughs> 설교 중에 그 장로를 갖다가 왜 나를 반대하냐 그러고. 그런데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분의 선생이니까. 선생이 돼야 돼. 그래서 그 장로님을 뵈면은 나는 당신의 상담자일 뿐이고, 먼 훗날 내가 2개월 오래 있겠어. 또 가겠지. 당신도 가겠지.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냥 그 사람이 나를, 아, 그 사람은 내 목사이기 이전에 내 마음을 늘 치유해주는 상담자였어. 상담자가 중요해요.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저 아이의 상담자로 보냈다. 나는 구역을 인도하는 목자인데 내 목장에 나는 상담자다. 그럼 그 사람 계속 찾아가가지고 그 말을 들어줄 수 있고, 얼마나 얼마나 힘들면 그랬을까. 상담자. 선생. 그런데 아, 나는 저 사람의 선생이야. 어떤 선생? 상담자 선생이야. 그런 생각으로 목장을 인도하시고, 그런 생각으로 또 성경 공부를 인도하시고, 우리 아이를 가르쳐 주시고, 또 반사가 되시고. 그러면 우리가 좀 지식이 모자라고 좀 성경을 잘 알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가 부족해도 우리는 거기서 성공을 하게 돼요. 그 사회 속에서. 근데 예수님은 이제 <clears throat> 안드레를 먼저 만나요. 순서를 보면. 그래서 안드레에게 참 좋은 이미지를 심어줘가지고 안드레가 자기 선생을 소개하는데 누구에게 소개하냐니까 자기 형 베드로에게 소개해요. 그런데 베드로는 안드레가 베드로의 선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전도를 받아들여요. 형님이. 동생의 전도를 받아들여요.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자존심도 상해요.
기왕이면 형이 먼저 믿고 동생이 믿어야지 좋지. 아니 동생이 먼저 믿고 나 이거 좋은 거 있으니까 당신도 가져봐 그럴 때, 아니 이거 좋은 거 왜 나부터 주지? 왜 너에게 먼저 줬을까? 좀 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마 안드레는 베드로에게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선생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베드로가 받아들이고 그래? 네가 좋다니까 한번 만나보자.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또 베드로가 변화돼. 그 다음에 또 빌립이 변화되는데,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빌립이 변화되는데 빌립이 베드로 안드레 다음에 예수를 만나게 되는 장면이 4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빌립을 만났는데 빌립이 거기서 변화가 돼요. 왜냐하면 안드레와 베드로와 44절이요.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안드레와 베드로에게 전도를 받게. 그 다음에 빌립은 또 누구를 만나냐 그러니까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요. 예. 나다나엘을 찾아가. 근데 나다나엘을 찾아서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건데 나사렛 예수를 만났어. 그렇게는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를 만났어. 그런데 그 안드레, 베드로, 빌립 이 순서대로 보면 참 좋은 제자들이에요. 금방 순종하고 금방 예수님을 따랐어요. 근데 12제자 중에 제일 고약한 사람이 나다나엘이에요. 나다나엘. 근데 나다나엘이 <clears throat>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로 보자고요. 이 사람은 어떤 제자냐 하면은 성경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에요. 성경을 제대로 몰라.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이라는 말이 구약에 나오거든요. 나사렛, 그래서 예수를 가리킬 때 나사렛 예수 이렇게 가리키는 이유가 있어요. 나사렛 예수. 근데 뭐냐 그러면 나사렛 예수. 그 예수님은 누구냐? 나사렛 예수. 그래? 그러면 나사렛에서 났으면 맞네. 그분이 메시아겠네. 이럴 줄 알았는데 참 이상해요. 나사렛 같은 촌동네에서 무슨 인물이 나와? 이렇게 나옵니다. 나사렛 같은 촌동네에서 예수님이 다 알고 있을 때, 그런 말 하는 거 알고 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상했어요. 기분이 상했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 주님 만나는 순간까지 기분이 상하지 않은 표정을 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어마어마한 물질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사람이 붙게 되고 내 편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통해서 돈이 들어오니까.
가장 감동적인 말이죠. 돈 얘기랑 연결을 시켜버리니까. 자, 사업을 하는데 손님이 들어왔어요. 환한 웃음을 보여줘. 돈이 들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자꾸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보니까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뭐라 그랬냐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이렇게 반응했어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썩 좋은 성격이 아니고 썩 좋은 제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47절에 그런데 이 상담자 성경교사 랍비였던 예수님의 반응을 보자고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야마! 왜 난 무시했어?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전혀 본질이 아닙니다. 이건 나다나엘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의 현재의 모습은 나를 나사렛 출신이라고 무시했던 그 모습으로 그를 평가하지 아니하시고 그 후에 그가 어떻게 될 사람인 것을 미리 볼 수 있는 선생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제자들이 사도 바울을 인정해주지 않을 때 오직 유일하게 바나바가 바울은 미래에 큰 선교사가 될 것이라고 인정해줬기 때문에 제자들 앞에서 그 두려움을 무릅쓰고 자기가 비판받을 것을 무릅쓰고 바울을 갖다가 변호해줘요. 오늘의 바울의 모습이 아니라 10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 가서 기도하고 돌아온 바울의 모습을 미리 봤기 때문에 현재 내 모습대로 평가하는 건 선생이 아닙니다. 바나바는 바울의 영원한 선생이 되었어요. 그리고 바나바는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1차 선교여행 갔다가 바울이 야 저렇게 네 조카 저렇게 몸살 나고 맨날 몸 약한 애 왜 데리고 다니지 말자 그럴 때 바나바는 아니라도 끝까지 데려가자 그러면서 끝까지 그 상담자의 모습으로 바울에게 비춰졌기 때문에 바울이 변화될 수 있었어요. 바울이 변화될 수 있었어요. 그 사람은 내 변론의 대상도 아니고 내 적도 아니고 내 사업의 대상이 아니고 내 자녀도 아니고 내 부모도 아니고 그냥 나는 저를 치유해줘야 되는 상담자일 뿐이다 하는 선생이 최고의 선생이에요. 최고의 선생. 그래서 최고의 선생은 학생에게 화를 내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지식을 전달해주고 기능을 전달해주려고 만나게 했지만 그런 걸 도구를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해서 먼 훗날에 그의 가슴 속에 영원히 이 이름 세 글자가 적혀 있기를 원하시는 거죠. 선생으로 모셔야지. 이게 중요해요. 저분을 선생으로 모셔야지. 선생으로 모시려고 그러면 내가 저분을 깍듯하게 대해. 또 저 사람은 내 제자지. 내가 제자로 모시려고 그러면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지. 예? 힘들어도 기쁜 모습으로 보여줘야지. 할렐루야. 감사한 모습으로 대해야지. 이게 참 중요해. 그러면서 우리가 선생과 제자의 관계가 되면 나다나엘처럼 서서히 변화되어 가요, 사람이. 나다나엘을 변화시키는 힘은 야, 너왜 나 무시했어가 아니라 야, 너 참 이스라엘 선생이구나. 네 속에 간사한 것이 없네. 그 나다나엘이 우리 그렇잖아요. 선생이 돼가지고 자꾸 지적하고 야단치면요. 예. 그냥 무슨 사고를 칠지 몰라요. 요즘 제자도 얼마나 제일 무서운 게 어떤 사람이래. 그 사람 때문에 이북이 침공을 못한대. 누가? 어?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나다나엘을 칭찬하는 거야. 야, 넌 참 이스라엘 선생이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랬을 때 조금 변화되는 거야. 어? 저 사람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내가 한 말을 다 알 수 있을 텐데 어떻게 나에게는 칭찬해 주지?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당신 나 모르셨군요. 내가 당신 무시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의 반응이 조금 달라졌어요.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이제 기어들어갈 목소리여야 돼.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이러면 안 되지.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그러니까 야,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뭐냐면 나는 너를 알고 있어. 나는 너를 너무나 잘 알아. 나는 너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야. 야, 우리가 정말 우리의 자녀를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 우리의 부모를 잘 아는 사람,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 자녀에 대한 축복이 거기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자녀를 참 잘 아는 사람이 잘 알면 좋을 텐데 아빠는 나를 잘 몰라. 아빠가 뭘 알아? 아니야, 나는 너를 잘 알아. 나는 너를 잘 알기 때문에 너에게 화를 내지 않는 거야. 근데 보면은 그런 그 좋은 깨달음들이 이렇게 전수가 되잖아. 전수가 되면서 아, 진정한 선생이었구나. 그 사람은 진정으로 나에게 귀한 선생이었구나. 할렐루야. 그렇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좋은 선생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선생을 한번 다시 봐요. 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어떻게 나를 아셨죠? 이러면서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난 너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야. 그 말이 뭐냐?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나는 너를 보았노라. 이 말이 뭐냐면 두 번째 칭찬이에요. 첫 번째 칭찬은 야, 이 사람 참 이스라엘 사람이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네. 이거 뭐냐면 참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에서도 진짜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고 네 속에 너무 깨끗해. 깨끗하게 뭐 깨끗해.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너 속에 너무 깨끗해. 그러니까 조금 변화돼서 어떻게 날 아시나이까 하고 이제 말문이 트기 시작하잖아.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다음 단계로 뭐라 그러냐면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어떻게 사람이 하루 종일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겠어요? 밥도 먹고 다른 일과도 하겠지. 근데 무화과 나무는 이제 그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무화과 나무 잎으로 이렇게 가려주시면서 죄를 사해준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는 죄를 막아주고 우리를 속죄한다는 의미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라를 읽을 때, 율법을 읽을 때 무화과 나무 아래서 읽고 저들이 예배 드릴 때, 즉 제단을 쌓을 때 무화과 나무 아래서 같이 토론하고 제단 쌓고 하는 그런 버릇이 있어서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걸 내가 보았어. 이 말은 뭐냐 하면 너는 성경을 상고하는 자야. 너는 항상 기도하는 자야. 그런 뜻이에요. 얼마나 최고의 칭찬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야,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본 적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분의 마음, 이 나다나엘의 마음이 확 열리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고백이 뭔지 아세요? 그 다음 고백은 한 단계 올라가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랍비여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 하나님을, 예수님을 향한 고백이 나사렛에서 뭐 선하고 나올 수 있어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디게 진도가 나와? 랍비여까지 나와. 랍비여. 49절 보죠. 재밌죠? 성경 보면 참 재밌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랍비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 다음에 고백 보세요. 랍비 다음에 그 다음 단어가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런 고백을 아무나 해요. 대단한 깨달음이에요. 누구에게? 칭찬하는 선생에게 훌륭한 제자가 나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칭찬할 수 있는 제자, 칭찬할 수 있는 선생끼리 좋은 말이 오고 가는 거예요. 좋은 말. 그래서 이제 제자가 칭찬하는 거야. 랍비여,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시네요. 그래서 요즘 보면 자꾸 임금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임금. 임금이 누구냐? 군사부 일체란 말이 뭐냐면 임금 군자 쓰고 스승 사자 쓰고 아버지 아비 부자 써가지고 임금과 스승과 아버지는 같다. 집에 가면은 아버지 어머니가 내 임금이고 나라에는 정치가가 내 임금이고 훌륭한 정치가는 현재 임금을 인정을 해주셔야 돼. 그게 뭐 선거 문제 이런 문제가 아니고 왜냐하면 그래야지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 자녀 앞에서 정치가를 비판하시면 정치적으로는 우리가 좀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없을지 저는 그건 모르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못 쓰게 돼요. 아시겠어요? 정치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자녀를 위해서 보면은 위에 계신 그분이 여자 대통령이 남자 대통령이든 뭐 지식이 좀 모자란 분이든 가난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든 그분은 우리들의 임금이에요. 임금. 군사부 일체. 집에서 임금은 내 부모님. 정치적으로는 그분이 내 부모님. 교회에서는 <laughs> 선생님, 교사, 목자님, 목사, 교역자 이런 분들이 내 임금님. 이랬을 때 그 나라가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집에서 부모님이 없고 정치적으로 너는 꽝이고 교회 오면은 이거 없고 이렇게 되면 난 그렇게 생각해. 교회에서 목사를 알아보고 교역자를 알아보고 목자님을 알아보고 교사님을 알아보는 사람이 집에서 훌륭한 선생이 되리라 생각하고 훌륭한 자녀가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분은 디모데후서 2장에 있는 것처럼 집에 가면 남편에게 조용히 배우라. 남편을 정말 훌륭한 자기 남편으로 모시는 그런 아내가 되리라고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죄송해요. 그게 다를까? 같을 거라고 생각해. 자기가 남편을 임금처럼 모시고 있는 그 아내가 어디 가서든지 자기 누구를 임금으로 모시겠느냐? 저분은 내 임금이야. 내 남편이야. 이거 훈련시키셔야 돼. 여러분 딸이 있으면 야, 너 시집을 가면 네 남편은 임금처럼 모셔라. 그것은 너의 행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남편은 자꾸 그 부인을 만나고자 할 거 아니야. 부인 만나고 싶고 직장에서 마침 빨리 그러면 자, 다시 보십시다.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되겠는데 당신은 참 이스라엘의 뭐로소이다? 임금이로소이다. 임금으로의 고백. 그러니까 50절에 예수님 또 칭찬해줘요. 좋은 선생이에요. 이런 선생을 만나야 돼요. 예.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에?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보다 더 큰 일을 본대. 뭘까? 야, 큰 칭찬해줘요. 최고의 칭찬이 뭐냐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넌 이제 은사가 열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을 주기 위해서 오셔가지고 이 하늘의 응답을 받아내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그 메시아적 사명을 네가 보게 되고 네가 전달하는 자가 될 거야. 너는 나의 제자가 될 수밖에 없어. 억지로 제자 삼는 것이 아니라 딴 사람들은 나다나엘이 제자 되는 경로와 좀 다른데, 나다나엘은 감동을 먹어가지고 처음에는 무시했으나 이분이 진짜 내 선생님은 좋겠다 해가지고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제자로 등록을 한 다음에 얼마나 훌륭한 제자가 되었는지 몰라요. 처음부터 훌륭한 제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세월이 지나면서 끝까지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결국은 감동을 받고, 끝까지 감동을 받고, 그 다음에 그래, 당신이 옳았습니다. 당신의 말이 칭찬이었군요.